안녕하세요. 젬스톤 TV입니다. 서울 성동구 서울숲 리버뷰자이 실거래 가격이 31% 하락했습니다. 해당 주택형은 전용 84타입으로 2021년 7월 21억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14억 4천만 원으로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6억 6천만 원 내렸습니다. 해당 금액은 2022년 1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. 다음으로 전용 59타입은 2022년 5월 11억 2천만 원 직거래를 마지막으로 최근까지 실거래 내용이 없습니다. 단지는 서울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84에서 186제곱미터 1034세대로 구성됩니다. 사업지는 주변의 행당초등학교와 무학여고, 지하철 2호선과 5호선 등 이용할 수 있는 왕십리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의 서울숲 한신더휴 전용 84타입은 2022년 3월 15억 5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11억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4억 5천만 원 내렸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